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로서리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블로서리 코인은요, 상장한 지 사 년 정도 된 코인이고요. 오늘 칠 퍼센트 이상 이렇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 제가 도움드릴 만한 긴급 정보가 있어서 들고 왔으니까요. 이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럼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코인 분위기가 살아나기 시작했는데요. 최근에 이렇게 상승했던 부분을 보시면 십일월 초부터 살아나기 시작하더니 십이월 중순까지 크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십일월 초에도 계속 영상을 찍으면서 아직 끝난 거 아니고 반등 나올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요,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주고 계신데요. 오늘 조정을 좀 주고 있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고요. 최근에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면서 언제 펌핑을 시킬지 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드릴 만한 이 정보를 들고 왔는데요. 장난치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요. 이번엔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 중인 상황인데, 여기서 상승이 시작되면요, 지금 이런 고점 자리까지 올라가고도 여기서도 최소 열 배 이상은 더 올라갈 정도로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거든요. 그래서 제발 본전에서 탈출만 하지 마시고 큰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번호는요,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 문자 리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 주말이든 야간이든 상관없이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동안 코인 하시면서 여기저기서 손실도 많이 보셨을 텐데 이 코인만큼은요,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정보 꼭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며칠 전에 제가 이 블로서리에 대해서 놀라운 정보를 확인했는데요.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고요. 이 목표가까지도 전부 다 확인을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정말 놀랄만한 정보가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곳에 다 정리를 해놨고요. 자세한 내용 전부 다 이곳에 들어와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번호는요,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 문자 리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부담 갖지 마시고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블로서리고요. 정보 무료입니다. 공일공 오육삼공 삼이오구 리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